안녕하세요. 주의 백성의 강건함을 위하여 매일 밥 짓는 목사 김태양입니다. 말씀으로 밥을 지어 여러분 앞으로 가지고 갑니다. 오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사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표준 새번역입니다. 주께서 그대의 영과 함께 계시기를 바라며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들과 함께 있기를 빕니다. 벌써 디모데후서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디모데후서를 보면서 이런 질문을 해보았습니다. 바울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동안 바울의 인생을 가장 괴롭히는 것이 무엇이었을까? 바울에게 물어보면 무엇이라고 답할까? 어, 바울은 분명하게 답할 것입니다. 사람이라고요. 십 절부터 보시겠습니다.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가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가고, 디도는 달마디아로 가고. 십사 절부터 보실까요? 구리세공 알렉산더가 나에게 해를 많이 입혔습니다. 주께서 그의 행위대로 그에게 갚으실 것입니다. 그대도 그를 경계하십시오. 그는 우리 말에 몹시 반대했습니다. 내가 처음 나를 변론한 때에 나의 편에 서서 도와준 사람이 하나도 없고 모두 나를 버리고 갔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허물이 돌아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사역을 해오는 동안 바울 자신을 가장 괴롭혔던 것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사람입니다. 떠나가는 사람, 배신하는 사람, 무관심한 사람, 반대편에 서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실망했을 때 바울을 일으켜 세우는 동력은 무엇이었을까요? 물론 하나님이 먼저입니다. 삶을 반전시켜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사 장 십칠 절부터입니다. 주께서 내 곁에 계셔서 나에게 힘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나를 통하여 전도의 말씀이 완전히 전파되게 하시고 모든 이방 사람이 그것을 들을 수 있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주께서 나를 사자의 입에서 건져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힘을 주셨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바울, 사람으로 인해서 괴로움이 있었지만 또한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들로 인해 위로와 회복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에게 부탁합니다. 구 절입니다. 그대는 속히 나에게로 오십시오. 십일 절입니다. 누가만 나와 함께 있습니다. 그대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십시오. 그 사람은 나의 일에 요긴한 사람입니다.
두기고, 브리스가와 아굴라, 에라스도, 드로비모, 우불로, 부데, 리노, 바울과 동역했던 사람들의 이름이 열거되어집니다. 함께 하나님 안에서 희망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바울은 그의 희망을 명확하게 표현합니다. 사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셨고 또 구원하셔서 그분의 하늘나라에 들어가게 해주실 것입니다. 그분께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기를 빕니다. 아멘. 이제 바울은 디모데후서를 마무리합니다. 주께서 그대의 영과 함께 계시기를 바라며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들과 함께 있기를 빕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사람을 통하여서 전달하고 있는 희망과 평안, 위로와 기쁨이 오늘, 오늘을 살아가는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시간이 변해도 어쩔 수 없다는 것을 알겠습니다. 우리가 제일 크게 상처받는 것이 사람입니다. 이 시간 기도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보내신 사람들을 통하여서 혹시 우리가 무너졌다면 또 동일하게 우리에게 보내주신 사람들을 통해서 일어나고 위로받고 또 세워지는 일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그런 사람을 만나고 그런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또한 그런 모습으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